전설야담 부자가 된 머슴의 선택. 옛날 제주도 서귀포시 중문마을에서 머슴살이하던 덕덜은 무척 부지런하여 주인 이씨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런 그가 어느 날 황무지를 보고 생각했습니다.
거칠다고 버려진 저 땅도 일구면 쓸모있지 않을까.
덕덜은 잠시 하늘을 본 뒤 굳게 결심하고는 주인에게 독립하겠노라 말했습니다. 주인이 세경을 더 주겠다며 말렸지만 덕덜은 모험을 강행했습니다.
난 아직 젊으니 힘껏 해보고 안 되면 다시 머슴살이 하면 되지.
덕덜은 머슴살이를 그만두면서 받은 세경으로 황무지를 싸게 사서 열심히 일구었으나 개간은 예상보다 어려웠습니다. 왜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지 않았는지 확실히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덕덜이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돌을 골라내고 거름을 내며 풀을 뽑자 어느새 황무지는 기름진 땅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땅에 농사를 지으니 심는 족족 풍년이 들었고 몇 년 지나지 않아 덕덜은 부자가 됐습니다.
드디어 내 힘으로 해냈어.
곳간의 곡물이 그득해지고 살림도 넉넉해졌으나 덕덜은 사치하지 않고 평소처럼 아끼며 생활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해 가뭄이 들어 식량이 부족해졌습니다. 농작물은 말라가고 비축한 곡식까지 바닥이 드러나자 마을에 굶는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덕덜이 한때 머슴살이했던 중문 이씨네 집도 식량이 떨어지자 가족 회의를 열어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이때 둘째 아들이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덕덜이네 곳간은 아직도 넉넉하다 들었습니다. 덕덜이에게 식량을 얻어오면 어떨까요?
그 말에 큰아들이 벌컥 화를 냈습니다.
우리 집에서 머슴 살던 덕덜이에게 어찌 그런 구차한 소리를 할 수 있단 말이냐.
이에 둘째 아들이 말했습니다.
그러면 어찌합니까? 지금 그 외에는 곡식을 구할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형님에게 다른 묘책이 있다면 말씀해 보시고요.
잠시 침묵이 흐른 뒤 별다른 수가 없으므로 덕덜네 집으로 식량을 얻으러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알았다. 내가 내일 가보마.
중문 이신의 큰아들이 말을 타고 덕덜네로 향했지만 예전에 자기 집 머슴이었던 덕덜에게 아쉬운 소리를 해야 하는 상황이 못마땅해서 말을 탄 채로 그 집 마당에 들어섰습니다. 그리고는 말에서 내리지 않고 주인 이름을 불렀습니다.
여봐라. 안에 덕덜이 있느냐?
누군가 자기 이름을 부르자 방에 있던 덕덜이 밖으로 나와서 보니 중문 이신의 큰아들이었습니다.
그 덕덜을 향해 큰아들이 꼿꼿한 자세로 목에 힘을 주어 말했습니다.
집안에 식량이 떨어져 구하러 왔으니 우리에게 식량을 나눠주거라.
큰아들은 마치 맡겨둔 제 물건을 되찾으러 온 듯 오만하게 말했으나 덕덜은 얼굴빛 하나 변하지 않고 똑바로 쳐다보면서 곧바로 거절했습니다.
우리도 식량이 부족합니다. 나누어 드릴 것이 없으니 그만 돌아가시지요.
큰아들은 옛날 상전이었던 자신에게 덕덜이 조금은 곡식을 나누어 주리라 예상했으나 거절당하자 속으로 크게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내색하지 않고 알았노라 말하곤 빈손으로 돌아섰습니다.
그놈 참 인심 사납고 버릇없더구나.
빈손으로 돌아온 형을 보고 둘째 아들이 나섰습니다. 그는 덕덜네 집에 도착하자 말에서 내려 말고삐를 대문간에 묶고 두었습니다. 그리고는 정중하게 덕덜네 대문을 두드리니 누구시냐면서 덕덜이 나오기에 둘째 아들이 말했습니다.
덕덜이 자네 어머님께서 편찮으시다는 말을 듣고 뵈러 왔다네. 어머니는 어디 계신가?
덕덜의 모친이 아프다는 것은 사실이었으므로 덕덜은 중문 이신의 둘째 아들을 일단 자기 어머니 방으로 모셨습니다.
이 방에 계십니다만
누가 오셨니?
누워있던 덕덜 모친이 일어나 앉으며 물었고 그 방에 들어간 둘째 아들은 넙죽 큰 절을 올리고는 건강이 어떤지 물었습니다.
진작 한번 찾아뵈었어야 했는데 조금 늦었습니다. 몸은 좀 어떠신지요?
큰 절과 안부 인사가 순식간에 행해지자 덕덜 모친은 당황해하며 말했습니다.
아이고, 황송하게도 별 말씀을 다 하시네요. 쇳내는 괜찮습니다.
덕덜도 몹시 당황하여 재빨리 둘째 아들을 자기 방으로 모셨습니다.
여기서 잠시만 기다리시지요.
덕덜은 아내에게 음식을 얼른 차려오라 말하고는 다시 방으로 들어가 중문이신의 둘째 아들과 마주 앉았습니다. 중문이신의 둘째 아들이 오랜만에 만난 덕덜과 반갑게 얘기할 때 맛난 음식이 잘 차려진 상이 들어왔고 덕덜이 음식을 권했습니다.
차린 건 없지만 어서 드시지요.
이 사람아, 이건 잔치상 아닌가?
둘째 아들은 음식을 먹으면서 덕덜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는데 가뭄 때문에 여러모로 어렵다는 이야기를 얼핏 비쳤을 뿐 식량 이야기는 일절 말하지 않았습니다.
자네는 예나 지금이나 부지런하고 노모를 잘 모시니 참으로 보기 좋네.
둘째 아들은 덕덜의 성실함과 효성을 칭찬하고는 말을 타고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 둘째 아들에게 덕덜은 공손히 작별 인사를 건넸습니다.
살펴가시고 근처에 지날 일 있으시면 언제든 들르십시오.
둘째 아들은 차마 쌀 이야기를 꺼내지 못했으나 자기 형이 덕덜에게 행했을 불손함에 대하여 어느 정도 사과했다고 생각하며 다음에 한 번 더 찾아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현재는 우리 집 하인이 아니건만 형님이 덕덜에게 좀 지나쳤어.
그렇지만 당장 급한 식량을 구하지 못했으니 어찌 해결해야 하나 하는 걱정이 이내 밀려왔습니다. 하루 이틀 내에 다시 덕덜네로 찾아가는 것은 너무 속 보이는 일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둘째 아들은 집에 들어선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자기 집 마당에 쌀섬이 놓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알고 보니 덕덜네에서 둘째 아들이 식사하는 동안 덕덜이 사람을 시켜보낸 쌀섬이었습니다. 덕덜은 중문이신의 식량 사정이 나쁘다는 점에 대해 큰아들을 통해 이미 알고 있었기에 둘째 아들이 자기 어머니에게 공손히 인사할 때 감동을 받아 몰래 쌀섬을 보낸 것이었습니다. 둘째 아들 역시 덕덜의 마음씀에 감동받았음은 물론입니다. 한편 마을 사람들은 덕덜이 일군 땅을 덕덜이왓이라고 불렀는데 제주도 서귀포시 도순초등학교가 그곳이라 전합니다. 왓은 밭을 가리키는 제주도 사투리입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